플딱아재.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들, 반갑습니다.
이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라.
플딱아재입니다. 아, 오지마라 오지마라 오지마라. 그렇지. 자, 녹화를 조금 늦게 떠가지고, 예. 인베 가서 킬 좀 먹고 왔습니다. 가렌이 근데 생각보다 좀 어렵네요. 예, 콤보 쓰기도 조금 어려운 것 같고, 나서스에 비해서는 아, 갱 타이밍이 좋긴 한데, 아, 미니언이 너무 많네.
전진!
이거 미니언부터 좀 먹어야 되겠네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과감하게 정의롭게.
자, 괜히 갇혔고, 애니비아 갇혔고, 이러면은 그렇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싹 달려가서 대가리 찍어주면서 믹서기 돌려주면서, 아, 너무 달달하고. 아, 근데 아, 킬 먹으면 안 되는데, 죽어야 되는데.
국왕 폐하의 이름으로
하지만 예, 기분은 상당히 좋네요. 아, 앞으로 많이 죽어야 되는데 킬 먹으면 안 되는데. 아, 미치겠네.
데마시아는 하나다.
자, 넘어갑시다. 자, 원거리 나부랭이들 상대로는 예, overfarming을 하겠습니다. 하루 종일 쳐맞는 것도 하루 이틀이지. 라인전 너무 빡세거든요.
우리가 곧 정의다.
라인 클리어 속도 말 안되고 벌써 다 지웠고. 야, 대포 라인 지워지는 속도 보십시오, 선생님들. 예, 이거 무슨 단검 하나 들고 라인을 이렇게 잘 지우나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개사기 챔프. 자, 요거 날강도는 못 참겠다. 날강도 바로 싹 빠져나가면서 overfarming하면 어쩔 건데 아무것도
데마시아를 위하여.
아군이 당했습니다.
못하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점멸은 저는 아낌없이 씁니다.
더블 킬.
예, 어차피 라인전 유리하게 하려고 점멸 드는 건데 아끼고 쳐맞을 바에는 그냥 먼저 쿨하게 쓰고 말겠습니다.
너 자신을 믿어라. 돌격!
자, 라인 클리어 속도 한번 봅시다. 와, 대포 라인을 진짜 삭제를 시키네요. 삭제를 시켜.
엎드려라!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자, 라인 지워놓고, 자, 안으로 쭉 들어갑시다. 최대한 애니비아랑 멀리 떨어져야 애니비아가 저를 못 잡으러 오거든요. 아, 이 자식. 귀환을 타버렸네. 아, 잠깐만요.
전진!
여기서 쓰레쉬가 왜 나옵니까, 이거. 아,
눈도 깜짝 안 한다.
잠시만요.
우리
아, 이 자식. 아, bottom 차이. 자, 스무스하게 라인 지워주면서 계속 overfarming 하겠습니다.
두려워 마라. 내가 간다.
자, 요거 날강도 한번 삭
확고한 의지로
삭 해주고 삭 빠져나가면서, 자, 요런 식으로. 아니, 가렌 이 자식이 진짜 좋은 게 W 스킬 때문에 공템을 가도 살짝 땡땡합니다.
언제든 준비되어 있다.
이게 생각보다 살짝 빠져주면서.
적이 학살
자, 계속 상대 정글 시야 체크해주면서.
적 더블 킬.
아, bottom 터지면 안 되는데.
희망을 전파하리라.
자, 요런 식으로 라인전 회피하면서 날강도만 하면서 삭 삭 빠져주면서, 자, 일단은 와드 받고 살짝 빠지겠습니다.
데마시아는 하나다.
지금 무무가 올 때가 됐거든요. 무무 딱 걸렸죠? 와드에 딱 걸렸고. 플딱아재 살기감지 이거 말 안 됩니다.
우리의 대의를 잊어선 안 된다.
자, 살짝 한 박자 사려주는 센스.
진영을 무너뜨려!
라인 삭. 아, 잠깐. 무무 온다, 무무 온다, 무무 온다, 무무 찍온다. 가슴팍에 힘빡 주면서. 아, 근데 이게 W가 진짜.
우리의 영토를 지키기 위하여
예, 빠져야 돼. 릴리아 언니. 자, 나서스 미드 밀고, 나 top 밀고, 릴리아 언니 유충 한 번만 포기하자, 제발.
눈도 깜짝 안 한다.
이거는 시야가 없어서 너무 불리해. 자, 우리 라인 클리어 좋으니까 그냥 밀면 됩니다.
데마시아를 위하여
그렇지, 릴리아 언니 잘 참았고. 날강도 달달하고. 자, 어차피 타워 깔려고 유충 먹는 건데, 유충 먹을 동안 타워 까면은 누가 이득일까요? 당연히 제가 이득이겠죠? 자, 개같이 라인 지워주면서
버티어라!
싹 빠져나가면 어쩔 건데, 무무 이 자식아. 붕대를 거기로 쏘면 어떡하냐, 이 자식아. 자, 여기서 도망을 안 가는 게 포인트입니다. 자, 무무를 계속 제가 데리고 있어야 된다. 최대한 상대 기지 쪽으로 들어가서 최대한 시간 끌어야 돼. 라인 싹 지워주면서 너무 좋고.
우리의 행적이 미래를 결정한다.
자, 여기서 양심 없이 귀환을 눌러줍니다.
막을 수 없습니다.
자, 여기서 살아가면 대박, 못 살아가도 본전.
제압되었습니다.
자, 말자 낚였죠? 살짝 살짝 빠져주면서 최대한 버텨, 최대한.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자, 어디선가는 이득을 볼 겁니다. 자, 강제 철거반 출동.
포탑을
자, 출동!
확고한 의지로
발분 써주면서 갈갈이 갈아주면서 데마시아 이 자식아 바로 대가리 찍어주면서 너무 통쾌하고 싹 빠져주면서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자, 이거 가렌과 나서스 사이드 형제 이거 운영 못 막습니다, 이거. 자, 나를 막으면 나서스가 뚫어버리고, 나서스를 막으면 가렌이 뚫어버리고, 심지어 가렌은 잡고 싶어도 잡을 수가 없고.
가장
와, 운영 말 안 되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나서스 하나 내주고 top 2차 밀었으니까 개이득이죠. 야, 이거 가렌 이거는 완전 상대 정글이 제 정글인 것 같습니다. 우리 집처럼 편안하네 그냥. 자, 여기서 말자 딱 걸렸죠. 내려올 때 한번 잡아봅시다.
이 땅에 희망을 전파하리라.
자, 내려올 거거든요. 왜 안 와 이거? 그렇지, 딱 걸렸죠? 아! 와드가 있었나 본데 이거? 갈갈이 갈아주면서 데마시아 바로 찍어주면서 싹 빠져줍니다. 그렇지. 따라와봐 이 자식아. 싹 빠져줍니다. 어때요? 존나 얄밉죠? 자, 말자 전령을 혼자 막을 수 있을 것 같니 친구야? 정답은 이제 못 막는다가 정답이겠죠 당연히.
우리의 영토를 지키기 위하여.
뭐야 이거 전령 박치기를 하네. 아, 잠깐만요. 자, 일단 말자를 데려갑시다. 개같이 달려가서 대박! 자, 이번에는 너냐? 너냐 이 자식아? 너는 딜이 안 나오잖아 이 자식아. 응? 스턴 걸면 어쩔 건데 딜이 안 나오잖아.
우리는 약자들을 대신하여 싸운다.
살짝 빠져주면서. 카이사는 얘기가 다르지. 살짝 빠져주면서. 자, 요런 식으로 하루 종일 치고 빠지면 상대가 나오지를 못하겠죠. 네, 그러는 동안에 우리 편이 뭐라도 이득을 보겠지. 네, 바로 상대가 용을 먹었죠.
우리의 용기는 굳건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상대 bottom이 저를 노리고 있었는데 우리 팀이 개손해만 보고 있는 상황.
눈도 깜짝 안 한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예, 말이 안 되고요. 자, 친구들아, 나 믿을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믿을게. 쌍둥이에서 막아줘라 제발.
더블 킬.
눈도 깜짝 안 한다.
살짝 잣된 것 같은데요 선생님들.
포탑이
아, 이거 밀고 빨리 가야 되겠다 이거. 아, 이거. 자, 일단 말자 한 마리는 빠졌고,
과감하게 정의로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이거를 갑자기 달려가서, 자, 버티고 이 자식을 조지고 한 방에 게임 끝냅시다.
억제기가
데마시아 와, 이걸 살아가네. 아, 이거 발분을 안 긁었네. 발분 긁었으면 잡았을 것 같은데.
파괴되었습니다.
잠깐만요. 이거 한 턴만 어떻게 못 버티냐 친구들아. 아, 이거 한 턴만 버티면 될 것 같은데. 일단 막을 수는 있을 것 같고요. 아, 나서스 길막 제대로 당했고.
자, 무무야, 나를 막아야 되겠지. 하지만 나를 막으려고 하면 미드가 터지겠지. 살짝 빠져주면서 왼쪽.
우리의 대의를 잊어선 안 된다.
아! 아, 잠깐만요. 아, 잠시만요. 스턴이 너무 강력해. 아,
신을 믿어라.
자, 이거를, 아, 이거 한번 싸먹읍시다, 이거. 자, 간다, 간다, 친구들아. 자, 가자. 그렇지, 애니비아. 여기로 넘어오는 거 너무 좋고. 자, 애니비아 잡았죠? 아, 얘 왜, 근데 왜 이렇게 안 달어? 체력이 왜 이렇게 단단해, 이거? 이거 마법사가 아닌데, 이거? 그렇지. 잡아주면서. 대가리. 평, 평. 살짝 빠져주면서, 발분 써주면서, 평, 평, 대가리 바로 찍어주면서.
우리의 힘은
그렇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이번에 끝내자, 얘들아.
했습니다.
자, 깔끔하게 top까지, top 억제기까지.
확고한 의지로
미드는 좀 오바인 것 같다. 자, top 억제기만 까고 빠지자. 그렇지. 내가 됐다, 됐다, 됐다. 빠지자.
적의 억제기를
아, 릴리아 언니 딱 걸렸고, 잣됐고.
정의로
아! 손절, 손절, 손절. 개같이 손절. 개손. 자, 요렇게 사이드에서 계속 밀어주면은 밖으로 나오질 못하겠죠? 따라올 테면 따라와봐, 이 자식아. 니가 나보다 달리기가 빠를까? 아, 잠깐만요. 아, 이거 W를 못 눌렀다. 아, 잣됐다, 잣됐다, 잣됐다. 잣됐다. 아, 잠깐만요. 아, 이거 뭐 끝도 없이 나와, CC.
학살 중입니다.
와, 진짜 괴랄하네, 이 자식들. 진짜 스턴 연계가 말이 안 되네요. 아, 망한 것 같은데. 아, 이거 바론 버프라 못 막을 것 같은데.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제발. 나서스 형님, 제발 버텨봐요, 제발. 아, 나서스! 아, 나서스 뚜벅뚜벅 아무것도 못하고. 아, 너무 끔찍하고.
날뛰고 있습니다.
야, 여기서 조져야 돼, 조져야 돼. 애니비아 대가리 찍어주면서 top blade 싹 돌려주면서 믹서기 갈아주면서 카이사 대가리 찍어주면서 평, 평, 평. 그렇지. 무무, 평, 평, 대가리. 평. 바로 마무리해주면서. 그렇지.
승리.